월 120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연 5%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은 윤 사장님 오피스텔 임장 촬영 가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팔아야 됩니다. 3개를. 중학생이 어린이냐? 중학생이 어린이는 아니잖아. 청소년이지. 중학교 오핀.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백운 고가, 그 뒤로 보이는 데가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2년 뒤에 입주하는 아파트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백운역 우측으로 현장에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여기가 작은 광장에 옆으로 저 뒤로가 백운역이에요. 백운역 보이시죠? 백운역에서 매물까지 직선거리로 185m 찍혀요. 정확하게. 걸어서 3분 정도? 아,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 하나, 기계식 주차가 10대. 자, 보면 저쪽이 백운역, 현장은 7층짜리. 저쪽 방향이 부평역 방향이죠. 엘리베이터 타고 7층까지 갑니다. 7층까지 올라가 계십니다. 7층에는 단독 세대예요. 오케이. 현장 도착했죠? 현장 도착했는데 좀 덥죠? 저 차단기 내려가 있나? 아씨, 에어컨 틀렸나? 자, 여기가 철도죠, 철도. 차단기 어디 있어?
안방, 중간방, 주방이 조금 작아요. 거실, 세 번째 방. 여기가 왜 침대가 있냐면 항공전문대학교 기숙사를 썼었어요. 기숙사. 그래서 방마다 2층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보이시죠? 옷장하고 침대, 2층 침대. 에어컨이 없었나? 작은 냉장고 있고. 에어컨이 없네? 이씨, 나 에어컨 있는 거로 봤는데? 에어컨이 없는데? 저기 저 멀리 백운역 보이죠? 백운역 보이죠? 이쪽이 부평공원, 저쪽에 힐스테이트 올라가는 데고, 여기가 신천구역 아파트 올라갈 지역입니다. 아, 근데 진짜 에어컨 없냐? 에어컨 있는 줄 알았는데? 에어컨 없어? 자, 현장에서 바로 찍겠습니다. 잘 나와요, 근데? 지금 쭉 오는 거 보셨죠? 그래서 여기가 백운역 185m 떨어진 백운역 초역세권 매물인데요. 이게 사실은 제 지인인 윤 사장님 OP예요. 총 7층 건물인데 총 5개를 가지고 계신데 일단 3개를 팔 겁니다. 6층 2개, 7층 하나. 그래서 서류를 좀 확인했는데 이게 예전에 나와있던 물건인데 얼마 전에 다시 가격 절충안이 나와서 6층하고 6층 2개, 7층 하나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실 건데, 일단 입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입지 같은 경우는 백운역하고 백운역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백운역 같은 경우는 부평역하고 동암역 중간에 위치한 역인데 직선거리는 한 1.3m, 1.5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근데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백운이 동암역이나 부평역에 비교했을 때 좀 저평가돼 있죠. 뭐 사실 저평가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직통이 안 쓰기 때문에 백운역 상권하고 부평역 상권을 비교할 수가 없죠. 어떻게 보면 백운역은 상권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부평역 같은 경우는 환승역이면서도 지하 상권이 되게 넓게 돼 있고 역 근처로 상업지역이 넓게 포진하고 있어서 백운역 같은 경우는 상업지역 자체가 없어요. 지금도 이 대지가 매물이 있는 위치가 준주거지역이거든요. 준주거지역이어서 큰 상업지가 없고 직통이 안 서기 때문에 조금 더 소외된 역이기도 하죠. 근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나쁜 위치가 아닌 게 백운역이 일단은 뭐 3분 거리에 있고 부평 3거리역하고 동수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조금 무리겠지만 부평역까지 도보로 가면 15분에서 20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아니면 쿼트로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 위치. 그래서 지금 7층 같은 경우가 전용이 몇 평이 찍히냐면 제가 좀 서류를 떠봤어요. 701호거든요. 701호 딱 단독 한 세대인데 20.7평, 대지가 7.7평, 건물 연식은 2008년 12월 17일. 그래서 내부 보셨듯이 이게 요 옆에 항공전문대학교 기숙사로 쓰던 거거든요. 지금 밑에 또 기숙사로 쓰고 있어요. 근데 6층하고 7층은 이제 매도를 하시려는 것 때문에 공실로 남겨놓은 상태. 그래서 제가 이 물건을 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일단은 허가상으로는 주거용 오피로 돼 있어요. 전부 다. 그래서 취등록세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장점으로는 주택세 포함이 안 되는 주거용 오피죠. 그래서 임대를 줄 수도 있고 본인 개인 사무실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최적은 본인들이 쓰지 않는다고 하면 6층 2개는 월세로, 7층은 전세로 놓는다고 하면 수익성 상당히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밑에 6층 같은 경우는 대출을 빼고 나머지 월세 맞추면 대략적으로 밑에 6층 같은 경우는 다 3룸이긴 한데 최소 60만원 받아요. 보증금 500이든 1000에서 60만원. 그리고 본인이 개인 임대를 안 준다고 하면 항공전문대학교에서 월 60만원 쓰던 그런 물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7층 같은 경우는 6층보다 더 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세를 놓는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최소 1억 5천에서 1억 6천까지 넣을 수 있고, 월세 놓는다고 하면 70 정도 예상하시면 되는데, 세 개를 다 가져가는 조건이면 금액을 좀 더 절충을 해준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층을 전세를 놓고 6층 두 개를 월세를 놓는다고 하면 월 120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총 매가를 합치고 대출 부분 아니면 전세 부분까지 다 운영을 한다고 하면 연 5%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평역하고 동암역, 부평역이 특히 핫하죠. 우리 사무실 근처에 있는 인천시청역하고 GTX B 노선 때문에. 근데 백운역도 그런 배후지로서의 가격 상승 여지가 충분한 지역, 또 준주거 지역에 있으면서 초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금액대가 상당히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찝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엇이냐면, 부평역 역, 백운역 역세권 그 가격 차이가 상당히 나지만 백운역도 그만한 값어치는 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신축하고 준신축, 지금도 이게 2008년식이니까 12년차 정도 되니까 준신축에 들어가는 매물인데, 신축하고 9억하고는 가격 차이가 거의 1억 정도가 나요. 그래서 아예 9억 같은 경우는 수리 부분이 너무 비용이 많이 발생하니까 이 준신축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사실은 준신축은 금액이 상당히 저렴하다는 부분 하나, 두 번째 9억에 비해서 월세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부분 두 번째, 그런 큰 메리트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인근이든 여기든, 지하철 소음이 좀 단점이 있긴 하네. 그래서 <clears throat> 준신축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앞으로는 신축보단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면서 월세 수익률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물, 그런 매물을 관심 있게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현장 나와서 보여드렸는데, 6층 같은 경우는 여기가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서 현물을 보실 거면 직접 저한테 전화 주시거나 상담하시면 현장 와서 직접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 계속 해 주셔야 되죠. 아시죠?